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에 출시된 여성 신상 샌들 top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가격 정보를 포함하여 여러분이 이 여름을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버튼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에르메스 오란 샌들. 깔끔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의 에르메스 오란 샌들은 H 로고가 포인트입니다. 고급 가죽 소재로 만들어져 여름철 세련된 룩을 완성시켜줍니다. 가격 약 100만원. 돌체앤가바나 비앙카 레이스 디테일 샌들. 돌체앤가바나의 비앙카 레이스 디테일 샌들은 누드색 실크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open toe 디자인과 플로럴 레이스 패턴이 특징입니다. 이 샌들은 크리스탈 장식으로 더욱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으며 가죽 인솔과 가죽 밑창이 편안함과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세련된 여름 코디의 화려함을 더해줄 아이템입니다. 가격 약 100만원. 구찌 인터로킹 G cutout 슬라이드 샌들. 구찌의 상징인 G 로고가 cutout으로 디자인된 이 샌들은 럭셔리한 매력을 자랑합니다. 도시적인 스타일에 잘 어울려요. 가격 약 90만원. 생로랑 비앙카 플랫폼 샌들. 키높이 효과와 함께 편안함을 제공하는 도시적인 스타일과 높은 패션 감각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가격 약 150만원. 발렌티노 V로고 cutout 슬라이드 샌들. 발렌티노의 상징적인 V로고가 섬세하게 cutout된 디자인으로 샌들의 윗부분을 장식합니다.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갖추고 고급 가죽으로 제작되어 편안함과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디자인은 캐주얼한 여름 의상에 디자이너의 우아함을 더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가격 약 70만원. 여러분, 오늘 소개한 2024년 신상 샌들 top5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